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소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으니까 오늘은 좀 소매 제도에 대해서 원리나 그 소매산 이런 높이에 대한 그, 그 풀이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 일단 요건 저번 시간에 제가 그려놓은 원형이죠. 제가 일단 요 안쪽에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인 옷의 그 선을 그렸는데, 소매가, 이 소매라는 거는 소매산의 높이에 따라서 이 어떠한 위치에 기준을 두고 그렸냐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소매산은 보통 우리가 보시면 요런 현상이 요런 식으로 그려져 있잖아요. 요거 이제 여기 이 소, 여기가 소매통이 되고 이걸 소매산의 높이라고 하는데, 이걸 소매산이라고 하는데, 이게 높아질수록, 그러니까 이 제어계점, 여기 제어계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안 보신 분들은 좀 앞전에 제가 이 기본 원형 그린 영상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좀 더 이제 이해를 하기 좋으니까. 이, 이 소매산의 높이가 높다는 거는 이 여기 이제 소매산이 붙었을 때 우리가 팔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이렇게 소매통이 되면 이 소매산이 높아지는 거겠죠. 그럼 이제 차렷에 가까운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그린 소매가 소매산이 높은 거고, 소매산이 반대로 이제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제 소매통은 커지고 이제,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조금 죄송합니다. 좀 막 그려서 이제 이해를 하시는 게 먼저니까. 이 소매산이 낮아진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약간 팔을, 팔의 각도가 우리가 이제 이렇게 벌려졌을 때, 팔이 이렇게 벌려졌을 때가 이제 소매산의 높이가 여기가 실질적으로 이제 낮아지겠죠. 그러니까 팔의 각도를 어디다 두고 제도를 하냐에 따라 소매산이 달라지고, 이제 입었을 때 좀 더 편하냐, 아니면 입었을 때 차렷했을 때 좀 더 이쁘냐. 쉽게 얘기하면 이제 정장은 차렷을 했을 때 기준으로 그린 소매고요. 이제 블라우스 정장 같은 경우는 좀, 좀 차렷 위치에 가까운, 어, 보기에 좀 이쁜, 하지만 편하진 않잖아요. 다들 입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정장이 막 이렇게 티나 점퍼처럼 편하진 않잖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점퍼 같은 경우는 좀 더 활동성이 좋은 편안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소매산의 기준점이 이제 이렇게 돼서 낮아지고 소매통이 좀 더 넓어지고, 이제 우리가 팔을 앞뒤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도 이제 옆으로도 벌리는데, 입어보시고 한 번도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겠지만 이제 점퍼 같은 경우는 팔을 올렸을 때 이 옆구리가 딸려 올라가는 부분이 이 자켓을 입었을 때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편해요. 그러니까 한 여기 요정 이 점퍼 같은 경우는 요 각도를 기준으로 그린다고 보면 팔을 이렇게 벌렸을 때도 이 위치가 유지가 되죠. 근데 정장은 요 정도만 올려도 옆이 딸려 올라가는 거를 느끼신 분도 있고 그냥 스쳐 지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정장이라는 거는 이제 정장이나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이 차렷을 기준점으로 소매를 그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제 우리가 좀 팔을 내리고 있을 때는 보기는 더 좋죠. 하지만 활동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좀 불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소매 부분에 이세라는 양을 주게 되고, 이제 그런 현, 그런 부분으로서 이제 보완을 해주는, 보완을 해주게 되는 이제 그런 원리인 거죠. 반대로 이제 오버핏 같은 경우는 이, 이런 부분이 전혀 다 무시가 된, 우리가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는 실질적으로 소매가 달렸지만 오버핏은 어깨선이 이 소매를 타고 내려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뺀 소매산을 생각을 해서 소매산은 굉장히 낮아지고, 오버핏이라는 것 자체가 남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이 각도 그대로 소매를 이렇게 그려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오버핏을 잘못 제도를 해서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오버핏을 잘못 제도를 하시면 여기서 입었을 때 내 어깨는 여기 있는데 입어서 이렇게 뿔뚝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 이거는 이제 여기가 튀어나오는 거는 소매산이 이 상대적으로 높, 높게 제도가 됐기 때문에 소매통은 좁고 소매산이 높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팔을 내렸을 때 우리 이제 요 앞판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오버핏이잖아요. 팔을 내렸을 때 여기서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뿔뚝 튀어나오는 게 이 소매산이 높고 소매통이 좁아지기 때문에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가 튀어나오는 현상이 어깨 밑으로 가서 여기가 튀어나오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제도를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게 기본이죠. 저번에 이제 그 설명드렸던 기본을 제가 복사를 해놓은 건데요. 지금 여기 어깨의 길이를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이십 센티미터로 해서 기본 원형을 그렸잖아요. 이십 센티미터라는 지점은 보통 오 사이즈 기준으로 보면 이제 아우터라고 보시면 돼요. 아우터의 어깨점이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점퍼나 이런 게 이제 이 정도에 놨을 때 오 사이즈 분들은 이제 편안한 위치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무난한 뭐 야구 점퍼나 뭐 요런, 요, 요거, 요런 사이즈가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본인들이 입고 계시는 편하게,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옷, 옷들의 이 뒤에 어깨 길이를 재시면 아, 이게 이 정도구나 하고 이제 느낌이 좀 오실 거예요. 이 암홀의 위치도 마찬가지로 뭐 좀 더 활동성이나 편한 걸 위하면 조금 더 아래로 팔 수도 있고, 좀 더 나 이 남는 분량 없이 조금 딱 떨어지는 옷을 원한다 그러면 조금 더 올려서 제도를 하실 수도 있고, 이게 옷에는 정답이 없죠. 이제 제가 이제 뭉뚱그려서 전반적으로 이렇다 하는 걸 설명드리기 위한 영상이니까 뭐 참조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이제 소매 기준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소매 기준선이라는 건 제일 먼저 이제 소매 겨드랑이점, 양끝 겨드랑이점이 되는 그 소매통의 그 소매통의 선을, 소매통의 사이즈가 결정이 되는 선을 먼저 그어주시고, 자, 이제 요게 겨드랑이, 양쪽 겨드랑이의 그 지점이 되는 소매통. 그러면 그 지점을 요 오 사이즈 기준으로 봤을 때 무난하게 그냥, 어, 한 삼십오 점 오 센티미터, 인치로 하면 십사 인치 요 정도 소매통을 정해주시고, 소매통을 정하고 이제 소매통이 넓으면 넓을수록 옷이 편하겠죠. 그러니까 점퍼 같은 경우는 소매통을 좀 더 여유를 주시고, 이런, 이런 부분은 제 설명을 보시고, 어, 가지고 계신 옷들의 소매통의 사이즈나 이런 부분을 이제 측정을 해서 보시면 아, 조금 더 이제 느낌이 더 오실 거예요. 아, 이럴 때, 이런 옷일 때 소매통의 사이즈를 얼마를 주고 어떠한 방식으로 제도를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소매산의 높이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 뒤에 암홀선이, 뒤에 암홀선의 길이 제가 써놨는데 이십사 센티미터, 뒤가 이십사 센티미터, 앞이, 앞에 이렇게 측정을 하면 이십이 점 팔 센티미터. 보통 뒤가 조금 더 길어요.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이제 정확하게 제도를 하시다 보면 요 정도 밸런스가 이제 맞다고 보시면 돼요. 뭐 딱 맞다기보다는 보편적으로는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일 점 이 센티미터의 편차라는 건 한 반 인치의 편차가 되는데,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소매통을 그려주시고, 제가 이제 이쪽을 뒤로, 이, 이쪽을 뒤로, 여기를 앞으로 해서 제도를 해볼게요. 보통 소매산의 높이는 한 십사 센티미터 전후로 결정이 돼요. 이 정도. 요거를 어떻게 찾냐? 이 뒤에 길이가 방금 이십사 센티미터였잖아요. 이십사 센티미터. 자, 요거 이제 제가 보편적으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딱 하는데, 요게 이십사 센티미터란 말이에요. 요 길이가. 여기는 이제 이십이 점 팔 센티미터.
이십이 점 팔 센티미터를 하면 여기가 교차가 됐을 때, 자, 여기 이십이 점 팔, 여기까지가 앞에 길이, 뒤에 길이 이십사 센티미터 하면 여기가 보통 한 일 점 이 센티미터가 되게끔, 여기가 반 인치가 되게끔 일 점 이 센티미터. 근데 지금 요거보다 크단 말이에요. 더 넓단 말이에요. 지금 이거는 지금 한 이 센티미터 가량이 나오니까, 그러면 이 소매산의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는 거죠. 다시 그러면 요거보다 조금 더 높게 높게 잡아서, 아, 여기가 이십사 센티미터 먼저 점으로 표시를 해주시고, 여기 이십이 점 팔 센티미터. 음. 그럼 요 정도가 맞, 딱 일 점 이 센티미터 반 인치가 나오죠. 요 정도 교차되는 지점. 자, 다시 이렇게 그어주시고, 이렇게 그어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십사 센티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이 점 팔 센티미터. 자, 그러면 요 부분을 이렇게 여기가 평행이 되는 위치. 그러면 여기가 지금 교차되는 지점이 요, 요 부분이 이제 요, 요, 여기를 찾아주는 거예요. 여기를. 그럼 이제 어깨점이 요 사이에서 형성이 되는, 요 형성이 되게 되는데, 자, 여기서 오 센티미터를 가주시고, 양쪽으로 오 센티미터씩 요거를 뺀, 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가주시고, 앞에도 여기서부터 오 센티미터, 뒤는 사 센티미터, 사, 오. 뒤는 이제 때에 따라 이제 여유가 많으면 그냥 같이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요 두 지점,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지점. 이제 소매 제도를 뭐 책이나 다른 데서 배우셨으면 이렇게 가르쳐 드리진 않을 건데, 몇 번 그려보시면 이게 더 간단해요. 그러면 요, 요 지금 마지막에 찾은 이 두 선을 기점으로 해서 이 암홀자 쓰시는 거를, 이게 제게 뭐 특별하진 않아요. 그냥 기성으로 파는 거랑 별 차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그리시고, 자연스럽게 이 선에서 만나는 점에서 연결돼서 그려주시고, 요 방향을 보세요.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 지금 요 지점 있죠? 요 가운데, 가운데에 연결이 되는 요 자연스러운 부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부분에 맞춰서 그려주시고, 뒤도 마찬가지로 요 선에 맞춰서 그려주시고, 얘도 맞춰서 그려주시고, 이렇게 이제 이제 좀 지워볼게요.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소매, 소매산이 된단 말이에요. 기본적인. 그러면 요 소매산의 위치를 재서 보시면 이게 딱 제 어깨점이란 말이에요. 점퍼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면 요 한, 요 겨드랑이가 시작되는 부분, 요 부분에 뒤에서 위치를 표시를 해주시고, 앞에도 겨드랑이가 시작되는 부분, 네, 이제 앞뒤에 구별을 이렇게 져주시고, 요 센치, 여기에 맞는 위치, 이제 요, 요, 요거 이제 낫지라고 하죠. 요거 이제 봉제시에 요 표시를 해줘야 정확하게 내가 제도한 대로 소매를 달 때 맞춰서 달아줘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두 개는 뒤라는 거고 하나는 앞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 나머지 위에 부분의 길이를 재보시면 십사, 요게 한 지금 한 요 정도 오고 뒤는 삼 점 오, 아, 요 정도 온단 말이에요. 지금 한 요 정도의 분량에서 끝나는데 이게 지금 이만큼 더 길잖아요. 그러면 이만큼 더 길다는 거는 우리가 보통 이세 처리를 앞뒤로 나눠서 영 점 오씩 준다고 하면은 딱이겠죠. 여기가 어깨선이 되고 요만큼의 위치를 앞뒤로 나눠서 여기서부터 소매산이 되는 부분에 여기서 이제 살짝의 이제 미세한 셔링, 눈으로 보이지 않는 셔링처럼 이세라는 양을 줘서 달아주면 되는데, 이 어깨 위치가 이거 자켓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이제 보통 오 사이즈 기준으로 보면 실질적으로 입었을 때 오 사이즈 분들은 어깨가 한 요 정도밖에 안 돼. 그럼 이 부분이면 거의 일 대 일로 달아줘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만큼의 길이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내가 어깨 제도를 이너웨어라 좀 좁게 그렸다 그러면 이거 그대로 살리셔서 그려주시면 되는데, 점퍼다 뭐 이제 점퍼다 뭐 아우터다 이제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아니면 블라우스인데 어깨점을 밖으로 뺐다 그러면 요 이세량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줄여서 이제 그려주시면 돼요. 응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를 이제 작게 내려주시면 요만큼의 여유분이 이제 이 길이가 바깥쪽으로 오는 게 더 길어지겠죠. 이제 그만큼 줄어드는 거니까 그거에 따라서 맞춰서 내려주셨다가 내려주셨다가 올려주셨다가, 뭐 반대로 이제 이게 정장 소매다 그러면 더 높여야겠죠. 여기도 이세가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등분으로 나눠서, 정장 같은 경우는 여기 뭐 앞뒤로 한 일 점 이 센티미터, 여기 영, 아, 여기 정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등분을 여러, 여러 개 해가지고 여기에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뭐 이런 식으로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정장 같은 경우는 그만큼의 분량을 이세 처리를 길게 해서 길게 이제 요거 미세하게 이세 처리를 해서 달아야 되기 때문에 봉제 시에도 초보자분들이 아무래도 정장 소매는 더 달기가 힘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지금 이거는 어깨점이 지금 딱 그 원형에, 원형에 맞는 딱 끝에 점에 걸려 있기 때문에 이세량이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그럼 한 요 정도 내려와서 제도로 해주시면 되겠죠. 요만큼에 걸쳐서 소매산을 그려주시는 거고, 자, 이제 점퍼다. 이제 점퍼가 됐을 때 점퍼는 보통 우리가 여기가 만약에 지금 삼십육, 삼십오 점 오 센티미터인데 점퍼는 좀 더 활동성이 편해야 되니까 더 커야겠죠. 음, 점퍼. 점퍼니까 이제 소매산의 위치, 소매통의 사이즈가 아까는 그냥 평범한 블라우스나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으면 점퍼니까 더 커져야겠죠. 그러면 이게 사이즈가 커진 만큼 여기는 이거 지금 아까는 삼십오 점 오 센티미터, 지금은 삼십팔 센티미터. 그러면 이제 요거 위치는 자연스럽게 내려오겠죠. 그럼 똑같이 아까 뒤가 이십사, 여기 이십이 점 팔, 점 팔, 다시 이게 지금 요 반인, 지금 요만큼의 격차가 너무 좁으니까 어, 요 정도. 지금 이러면 이제 요, 요, 요 두 지점의 위치가 한 일 점 이 센티미터가 돼요. 교차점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점 이 센티미터가 되는 부분에 이렇게 위치, 이, 이게 소매산의 높이가 아까보다 좁아졌죠. 지금. 지금은 한 십이 점 팔 센티미터. 아까 아까 그렸던 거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지금 이제 요 상태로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오 센티미터씩 한 거죠. 앞에 오 센티미터, 뒤에 사 센티미터 두 지점을 그려주시고, 자, 자, 이게 이제 납작해졌죠, 더. 자, 이제 요 소매산은 더 납작해졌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원리가, 얘는 이제 이렇게 붙으면 팔이 이렇게 접혀왔을 때 이렇게 요런 각도가 되겠죠. 요런 각도가. 근데 얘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붙었을 때 더 옆으로 가니까 팔을 들었을 때도 편할 거고, 그죠? 그리고 소매통의 사이즈도 많으니까 활동성이 더 편하겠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게 점퍼, 이게 이제 점퍼나 이제 좀 더 편한 소매, 이게 이제 소매통이 넓어지면 산은 내려오지만 원리가 그렇다는 거죠. 원리가. 이거는 이제 마찬가지로 소매통이 좁아지면 소매산이 높아지니까 이 차렷을 위한 좀 더 바른 자세로 섰을 때 이, 이 소매가 요게 되는 거고, 움직임이 많은 옷일수록 소매는 요게 되는 거죠. 근데 요 원리를 설명드리려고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제가 좀 이따가 요거에 맞는 소매, 소매산을 이제 요거에 대한 거를 그려서, 아니, 광목으로 만들어서 한번 달아서 보여드릴게요. 활동했을 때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지. 자, 그러면 요번에는 드롭숄더. 자, 이게 아까 이제 저번 시간에 그린 드롭숄더 원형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요 부분에서 어깨점에서 기본에서, 이건 기본이죠. 기본에서 어깨점으로 들어갈수록 이세가 필요한 거고, 여기서 들어갈수록 이세가 필요한 거고, 요 위치에서는 일 대 일, 여기서 내려간 위치, 지금 이게 이제 요, 요 지점이 딱 어깨점이죠.
여기서 일 대일 소매산에 이 소매산의, 이 소매산의 길이가 일 대일로 맞춰주시면 되고, 들어갈수록 이세가 필요한 거고, 일로 내려가면은, 내려가면은 앞뒤 양쪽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씩 짧게 소매산이 되레 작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는 그냥 알고 계시고 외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본 어깨점에서 내려가면 소매산이 조금 작고, 여기서 들어가면 이세량이 필요하고. 근데 요거는 제가 드롭 숄더는 제 영상 전에 거 보신 분들은 그냥 제가 편법으로 <clears throat> 영 점 오 센티미터씩 짧아지면 된다고 했죠. 이만큼씩. 요건 이제 없애주는 분량이니까. 이렇게. 이 드롭 숄더 그릴 때 주의하실 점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 맞는 밸런스의 소매통을 그리시지 않으면 입었을 때 소매가 요렇게 되게끔 그려주셔야 되는데, 요렇게 달려버리면 여기 소매가 이제 요런, 지금 어깨가 요렇게 내려온 상태에 요렇게 그려버리시면 여기가 잘못하면 입었을 때 내 어깨는 여기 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볼록 튀어나오는 현상이 생-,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깨끗하게 매끈하게 나오면서 여기에서 이제 여유분만, 여유분만 쳐주시면 되는데, 그 부분을 소매통의 사이즈를 잘못 제도해서 여기 잘못 정해서 제도하시면 여기서 소매가 이런 식으로 각도가 이런 식으로 틀어버리면, 이런 식으로 내려버리면 여기에서 이제 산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요 부분에 시행착오를 겪지 않는 편법으로 제가 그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영 점 오씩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잖아요. 요거를 겹쳐서, 겹쳐서 붙여주시고, 요, 요만큼 겹친 거예요. 지금 어깨 이, 여기 맞춰서. 그럼 이제 여기가 어깨, 어깨 선이 되겠죠. 여기가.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이런 이유에서 제가 그렇게 제도를 하는 거예요. 여기 쉽고 더 그리기. 그럼 이제 여기가 어깨점이 된단 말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 양 끝에 겨드랑이 점을 일단 평행으로 그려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복사를 하셔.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고, 이제 겨드랑이가 시작되는 지점, 네, 표시를 해주시고, 근데 이미, 이미 여기서는 여유가 많죠, 옷에서. 그러니까 여기 지점부터 약간씩 없애주실 거예요. 이게 한 영 점 삼 정도, 영 점 삼에서 뭐 많게 영 점 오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주시고, 요 지점에서 삼 센티미터 올라가는 지점, 보통 한 삼 센티미터면 적당해요. 한 삼 센티미터 올라가는 선을 그려주시고, 이게 약간 나그랑의 원리랑 조금 비슷하죠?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 이제 여기서 직각이 되는 부분, 여기 어깨점이니까 아까 이미 우리가 어깨를 겹쳐 그렸기, 그렸기 때문에 요 지점에 영 점 오씩 짧겠죠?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요 지점까지 아까 요건 조금씩 줄인다고 했잖아요. 요거 따라 그리시면서 자연스럽게 여기 요만큼, 그럼 요만큼은 없어지는 거죠.
이만큼. 이거는 드랍 숄더일 때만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만나는 지점, 요 선에 만나는 방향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요 자 사용하는 걸 이 각도를 잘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만나는 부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뒤는 조금 더 조금 더 깎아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요 지점에서 길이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 칠 센티미터 되는 지점, 여기 얘도 마찬가지로 요 길이와 구 센티미터, 여기서 구 센티미터 끝. 그러면 소매산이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여기는 벌써. 그러면 요렇게 해서 뒤, 여기 앞 봤을 때, 몸판과 연결해서 봤을 때, 자, 이미 여기서 각각 짧아졌잖아요. 그죠? 아까 처음에 제가 최초에 여기 이만큼 줄여놨으니까 영 점 오씩 줄여놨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소매산을 당겨가지고 여기 몸판에다 붙여주시면 얘가 조금 더 오므라드는 현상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세량이 굳이 필요가 없으니까, 내 어깨, 이세라는 건 돌출된 어깨를 편하게 하고자 넣는 건데, 그만큼은 이제 여기 소매 어깨가, 어깨의 위치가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는 데서는 여유분이 필요가 없으니까 줄여주는 거예요. 더 밀착되게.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요만큼도 양이 없어졌고, 겨드랑이로 가면서 이미 옷에 여유가 많으니까 요만큼 좀 없어졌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만큼의 양은 이제 없어졌고, 여기는 매끈하게 달리니까 소매가 여기서 돌출될 이유가 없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이, 이 암홀에 맞는 오버핏의 적당한 소매통이 되는 거예요. 이만큼이. 자, 그럼 이게 몇이냐? 이게 지금 이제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 아까 그린 거는 뭐, 지금 아까 그렸던 거는 뭐 이제 처음에 그렸던 거 요만큼, 요만큼. 당연히 점점 커지겠죠. 그러니까 요게 밸런스가 이렇게 돼야 맞는, 암홀에 맞는 그 소매통의 사이즈가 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소매, 소매의 길이는 당연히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손, 우리가 소매 사, 이 선은 여기서부터 그려지지만 실질적인 어깨는 여기 와 있으니까, 우리가 일단 소매의 길이가 어깨, 어깨 위치에서부터 한 이십사 센티미터, 육십일 센티미터, 뭐 오십팔 센티미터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만큼의 양을 뺀 부분, 소매 길이에서 빼서 여기서부터 이제 나머지 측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건 당연한 거니까. 우리 어깨는 여기 달려 있는데 이제 드랍으로 돼서 여기 어깨선이 형성이 돼 있으니까 요만큼의 길이를 뺀 소매 길이를 그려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대충 이제 요 선을 이용한 그 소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제가 지금 왼팔과 오른팔에 첫 번째 제도했던 게 왼팔이고 두 번째 제도했던 게 오른팔인데, 왼팔과 오른팔의 차이점이 보이시죠? 왼팔은 좀 더 차렷에 가까운 자세고 오른팔은 좀 더 팔자로, 팔자 방향으로 좀 벌린 느낌의 소매잖아요. 이게 이제 소매산의 높이에 따라 이 각도가 이제 저런 식으로 형성이 된다고 이제 조금 지금 마네킹에 좀 제가 좀 과하게 지금 표시를 해 놓으려고 조금 당겨 놓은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제 팔이 지금 첫 번째 그린 거는 차렷에 가까운 만큼 팔을 들었을 때 이제 활동성에서는 좀 떨어지겠지만 이렇게 아무래도 왼쪽 팔이 더 이쁘죠. 차렷 했을 때.
이제 두 번째 점퍼 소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입었을 때 이제 겨드랑이나 부분에 이제 조금 밀리는 부분이 생기지만 이제 팔을 들거나 움직일 때 활동성에 더 가까운 소매가 이제 두 번째 소매산이 되겠고, 제가 이걸 설명드리는 거는 이제 디자인에 적합한 소매산을 그리시라는 뜻에서 이거, 음, 영상을 찍는 거니까 항상 소매 제도할 때 이 소매산의 높이와 각도에 따라서 이 디자인에 맞는 소매를, 일단 디자인은 이쁜데 옷을 만들고 나서 실망을 하시는 거는 저런 부분에 미스가 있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설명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보시면 지금 얘는 이 팔이 이렇게 올라간다 보면 옆구리가 금방 딸려 올라가요. 이 밑단이 아무래도 차렷에 각각 요, 요 방향으로 떴기 때문에 소매를 당연한 거겠죠. 두 번째, 얘는 이제 요, 요 각도로 팔을 떴기 때문에 이만큼의 여유 분량이 있고, 팔을 올렸을 때도 이 올리는 각도의 그 부분이 아직은 안 올라오지만 조금 더 올렸을 때 이제 딸려 올라가게 되죠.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거니까 요 부분에 이제 원리를 이해를 하셨으면 하는 부분이 이 영상의 포인트니까 이 부분은 꼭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오버핏을 한번 볼게요. 이건 이제 오버핏. 오버핏은 이제 어깨 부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깨를 밑에 여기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렇게 매끈하게 매끈하게 떨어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이제 돌출되지 않게끔. 이제 요게 이제 광목이라 좀 뻣뻣해서 조금 일부러 소매 있는 걸 소매 있는 마네킹에다 입혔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이 부분에 이렇게 깨끗하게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여기는 이제 양을 없애주고 조금 봉제가 조금 지저분하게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깨끗하게 매끈하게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가장 디자인에 어울리는 소매이기 때문에 어, 요번 시간에는 좀 이런 부분에 좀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실 수 있는 상황, 예, 영상이 됐으면 조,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